진짱과 유나의 신나는
과학!
자, 오늘은 공기의 밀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어요, 친구들. 친구들, 이거는 뜨거운 물. 뜨거, 뜨거운 물 친구들 할 때는 조심해야 돼요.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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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뜨거, 하. 아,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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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가, 차가. 이거는 차가운 물이에요, 친구들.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입니다, 친구들. 친구들은 조심해야 돼요. 뜨거운 물은 엄마, 아빠랑 같이 해야 되고요. 진짜 아까 뭘 알아본다고 그랬죠?
밀도.
밀도. 밀도는 공기의 부피 변화예요. 부피는 크기죠.
네.
뜨거운 물에 있으면 공기들이 잘 움직일까요? 안 움직일까요?
뜨거운 물 움직여요?
잘 움직여요. 차가운 물에 들어가면 공기들이 막 이렇게 활동을 잘 못하고 조금씩 활동해요. 왜? 유나도 그렇죠. 봄이나 따뜻한 날씨에 막 움직일 수 있죠. 운동할 수 있죠. 차가 추운 겨울에는 조금 움츠리죠. 이렇게 막 활동을 잘 못하죠.
네.
예, 그런 공기의 변화를 알아보는 게 밀도예요, 친구들. 자, 한번 우리가 풍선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친구들. 풍선, 유나는 어떤 색을 좋아해요?
핑크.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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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돼지인가요? 핑크 돼지. 자, 이거를 한번 씌워보겠습니다, 풍선을, 친구들. 어, 유나, 이 풍선을 푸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부풀릴 수 있는 방법은?
이걸 눌러요.
아, 이 방법이 있군요. 아, 예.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쓰는군요. 자, 그럼 우리가 실험대로 한번 이거를 먼저 뜨거운 물에 한번 담궈 보겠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뜨거운 물이면 부피 변화가 안에서 막 뜨거우니까 부피 변화가 일어나서 막, 막 활동하면 얘가 어떻게 되겠어요?
볼록.
볼록? 한번 되는지 볼까요? 자, 뜨거운 물에 먼저 친구들 담그겠습니다. 뜨거운 물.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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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오, 변화가 일어납니다, 친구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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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띵. 오, 진짜 이렇게 됐어요. 오, 신기하죠? 오, 빠바밤, 복싱, 복싱, 빠바밤. 오, 신기합니다, 친구들. 어, 이렇게 빼면 어떻게 되나요? 그대로 남아있나요? 어, 그대로 있네요, 아직. 아직 여기에서 막 활동하는, 그죠?
열기?
공기들이 남아있어서 아직 이런가 봐요. 오, 만져보세요.
오!
탱탱하죠? 그럼 친구들, 자, 이제 차가운 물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차가운 물.
어?
차가운 물에 넣어보겠습니다. 아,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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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아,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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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어?
이건 줄어들까요? 변화가 있는 것 같습니까?
<laughs>
어? 변화가 있어요.
아, 뭔가.
어? 줄어들고 있어요.
오!
어? 어?
오!
어? 줄어들었어요, 친구들. 오, 신기한데요, 진짜? 오. 오. 오.
핑크 풍선이 쓰러졌습니다. 빨리 살리려면 병원에 가야 됩니다. 뜨거운 병원으로 옮기겠습니다. 뜨거운 병원으로. 뜨거운 병원으로 옮겼어요, 친구들. 살려내야 합니다. 오, 또 살아났습니다. <laughs> 빠바바, 또 살아났습니다. 오, 신기합니다. 친구들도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하지만 뜨거운 물은 꼭 엄마 아빠랑 같이 해야 됩니다. 빠바바.
허당문 선생.